안녕하세요. 성룡쌤입니다. 우리 오늘은 중국어도 공부하면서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상해인이 알려주는 와이탄 야경 팁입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乘地铁 지하철 타고 到南京东路 난징东路역에서 내려요. 从6号口出来 6번 출구에서 나오세요. 搜는 검색하다. 무엇에서 검색하냐면 导航. 导航은 내비게이션이에요. 내비게이션에서 이렇게 검색합니다. 아니면 그냥 map 사용해도 되겠죠? 地图, 地图에서 上海半岛酒店을 검색한 거예요. 半岛酒店, 酒店 호텔이죠. 半岛酒店은 그 유명한 페닌슐라 호텔이에요. 페닌슐라 호텔을 검색하면 带你走一条避开人群的小路。避开는 피하다. 사람들을 피해갈 수 있는 조용한 길로 안내해 줍니다. 그 길을 따라서 가면 走到星巴克旗舰店 스타벅스 리저브예요. 맞은편 对面就是圆明园路，圆明园路입니다. 맞은편이 沿着圆明园路，沿着는 따라서 이 길을 따라서 쭉 가요. 会到南苏州路，南苏州路 바로 수조허입니다. 그 강 주변에 도착합니다. 이 강을 따라서 沿着도 나왔습니다. 沿着 이 강을 따라서外滩 방향으로 가면 看到红红的桥 빨간색 빨간 다리가 보입니다. 그것은 아주 유명한 外白渡桥이라고 해요. 100년 역사가 있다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다리예요. 그 다리 주변에 좀 사진 찍고 산책하고 아주 좋은 경치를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주변에 놀다가 10시쯤 되면 다시 半岛酒店으로 돌아와요. 14층에 올라가서 露台酒吧가 있어요. 露台酒吧는 루프탑 바예요. 루프탑 바에서는 정말 이 완벽한 야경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해요. 가서 点 주문하다. 点可乐도 되고 아니면 鸡尾酒, 鸡尾酒는 칵테일이에요. 칵테일 한 잔 주문하고 그 경치를 감상하면 됩니다. 왜 10시쯤에 가야 되냐면 11点外滩关灯 11시 되면은外滩 조명이 다 꺼져요. 그래서 꺼지기 전에 10시쯤에 가면 제일 예쁘다고 합니다. 오케이, 우리 오늘 아주 중요한 단어들도 있어요. 搜는 검색하다, 导航는 navigation, 그리고 피하다, 피해가다, 避开, 뭐뭐 따라서 쭉 갑니다. 따라서 沿着,沿着 이런 단어들 HSK 시험에서도 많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 꼭 외워두시고요. 상하이 가실 때 이 팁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같이 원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乘地铁到南京东路，从6号口出来，搜导航到上海半岛酒店，他会带你走一条避开人群的小路。当你走到星巴克旗舰店的时候，对面就是圆明园路。沿着圆明园路往前会到南苏州路，也就是苏州河。沿着河边往外滩方向走，正前方你会看到红红的桥，那就是外白渡桥。往那边走就是外滩的起点，会相对避开人群，看到更好的景色。当你玩到10点多，你就上半岛酒店14楼露台酒吧。这个酒吧看到的夜景是很全很全的。不喝酒就拍张照，喝就点杯可乐或者鸡尾酒。为什么要10点多呢？因为11点外滩关灯。